이번 주 현대차가 시총 삼 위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어, 오십구만 오천 원, 육십만 원 문턱에서 넘지 못하고 조금 이제 조정이 나오면서 한 고점 대비 한 이십 퍼센트, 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네요. 이십 퍼센트 정도 어, 조정이 나온 상황입니다. 이십 퍼센트까지는 안 되지만 대략. 현대차 지금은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고 여전히 홀딩을 해야 되는 구간인지 조금 예민한 질문일 수 있습니다. 종목에 대해 증권사 직원이시기 때문에.
뭐 전 종목에 대해서 뭐 어떻게 생각하느냐를 떠나가지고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지금 그 세계 경제의 핵심 아젠다가 에이아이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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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에이아이가 핵심 아젠다인데 과거를 돌아보면 어 과거에 아이티 버블 때는 당연히 아이티가 이제 핵심 아젠다였었고 거기에 편승해가지고 어 투자해서 성공한 기업들이 살아남은 걸 떠나서 글로벌 패권을 다 장악을 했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러면 그 당시에 이제 시장을 크게 키워가고 장악했었던 회사들이 대개 메모리 칩 회사들, 그 다음에 그쪽과 관련돼 있는 디바이스인 애플, 뭐 이런 회사들, 이런 회사들하고 또 인터넷과 관련돼 가지고 아마존 같은 이제 서비스 회사들 이런 쪽이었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지금 에이아이 쪽에서 어 이제 그 우리가 지금 이제 투자는 데이터 센터 투자는 되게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게 산업으로 확장을 시켜나가는 이제 초기 과정에 있는 건데 그 초입 과정에서 에이아이를 확장시킬 수 있는 확실한 디바이스가 뭐가 있냐는 거죠.
네, 음, 음,
그걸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은 지금 눈에 딱 보이는 건 휴머노이드하고 자율주행 아니에요.
네, 자율주행, 그렇죠.
그 둘의 또 공통점이 뭐냐면요. 인구 감소에서도 충분히 효과적인 역할을 발휘할 수가 있어요.
음, 네, 네, 네,
자율주행도 마찬가지예요. 인구 고령화되는데 맨날 운전대 잡고 돌아다닐 수 없잖아요.
그렇죠. 네,
자율주행 상용화되게 되면 당연히 그분들이 자율주행을 통해 가지고 이동이 더 편해지게 될 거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까지 종합적으로 얘기한다 그러면 이 자율주행하고 이 휴머노이드라고 하는 건 에이아이 산업에 있어 가지고 아마 그 초창기 때 그 노트북이나 그다음에 뭐 피씨나 스마트폰 같은 굉장히 유용하게 확장을 시키는 디바이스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네, 음,
그럼 그 디바이스를 어, 구축을 하고 양산을 하고 팔기 위해서 가장 준비가 잘 돼 있는 기업이 어디냐는 거죠.
음,
지금 딱 연상되는 건 테슬라하고 현대차 그룹밖에 없어요.
그렇죠. 네,
근데 한, 이번에 씨이에스에서 보여준 거는 적어도 휴머노이드 쪽에서 테슬라 대비해가지고 기술적으로 안 뒤진다는 거고, 물론 지금 초기 용도는 어, 현대차의 아틀라스 같은 경우는 주로 산업용, 현장용이고, 이 테슬라의 옵티머스 같은 경우는 이제 가정용, 그러니까 좀 소프트한 쪽으로 이제 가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근데 결국 가가지고 시장 확장되면은 두 회사 다 겹칠 거예요.
그렇죠.
양쪽 다 들어갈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회사가 둘인데 둘 중에 하나가 현대차 그룹이잖아요.
음, 네,
그러면 이 흐름을 가지고 지금 주가가 많이 올랐으니까 팔아야겠다.
음,
팔기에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팔으려고 마음을 먹었다 치면은 현재 주가가 엄청 비싸냐를 따져야 되잖아요.
음, 네,
지금 현재 주가 오늘 이제 빠지긴 했지만은 피비알로 봤을 때 일 점 일이 안 돼요. 아직은 일 점 영 몇 분이에요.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피이알로 보면은 이제 열 배는 넘은 것 같고 한 열한 배, 열두 배 정도 나올 거예요.
음. 네.
그럼 거의 도요타 자동차하고 비슷한 수준이에요.
그렇죠. 네.
레거시로 보면은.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레거시로만 봤을 때는 그 정도 평가라고 치면은, 그러면 테슬라하고 비교를 하면은 테슬라는 피비알이 열여덟 배 정도 됩니다. 또 피이알은 삼백 배 수준이에요.
네.
그러면 현대자동차를 어디다 포지셔닝 하느냐에 따라서 이 평가가 달라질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또 현대차가 막연하게 아 우리도 휴머노이드 할 거야 하고 보여주지 않는 게 아니라 여기는 일단 그 매출 일정까지 구체적으로 제시가 됐잖아요.
음.
그리고 시장 가치 평가가 작년에 십조, 십이조 얘기 나왔었던 게 지금 오십조 얘기 나오고 있잖아요.
네.
비엠더블유에 납품했던 로봇 휴머노이드 업체가 오십조 value를 해가지고 투자 자금 유치했다고 해서 이제 오십 배, 오십조 value를 얘기하고 있는데, 그런 거 감안해서 보면 삼성인가 어디에서 보니까 뭐 막 전망 이천삼십 년 내에 뭐 몇 조가 나오, 뭐 그건 모르겠고 일단은 그 시장이 확장된다는 전제 하에서 본다 그러면 아직까지 현재 주가 수준이 비싸냐 과하냐 저는 그래 보이진 않거든요.
음. 네. <laughs> 네. 네, 네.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방향성을 놓고 일단 투자를 해왔던 거고, 그 방향성의 흐름에서 현대차 그룹이 여전히 벗어난 게 없고 방향 똑같이 그대로 가고 있고, 그리고 지금 현대차 그룹 주가에 전혀 반영이 안 된 거 하나는 자율주행입니다.
네. 네. 음. 네. 네.
자율주행 관련해 가지고 이번에 새로 포티투닷 대표된 사람이 개발이라든지 일정을 구체화하면서 듀얼로 끌고 가겠다.
네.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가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러면 이거는 올해 안에 구체적인 뭔가가 또 제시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저는 아직은 현대차의 방향성을 좀 믿고 싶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오늘 뭐 사실 그동안 오른 거에 비하면 이 정도 조정은 뭐 혹시나 뭐 한 오십팔, 구만 원대 사신 분들이라고 하면 오늘 조금 우울한 주말이 될 수 있는데, 거기는 다시 신고가는 또 한번 도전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은?
저 개인적으로는 그, 그때 물리신 분들한테도 욕먹을지 모르겠는데 좀 이쯤에서는 좀 옆으로 좀 늘어지면서 시간을 좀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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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래야지 그 가격이 눈에 있고 그 다음에 뭔가를 또 보여주면서 단계 단계 가야지, 저게 미친 듯이 그냥 여기서 백만 원까지 쫙 뽑아 올려봐요.
음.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저 같아도 못 견딜 것 같은데 이거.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림을 조금 이제 투자하실 때 막 올라갈 때 막 포모 올려가지고 사면, 그러니까 제가 제일 경계하는 게 포모거든요.
네. 그렇죠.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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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하다가 마지막에 그럴 때는 이제 고점에 물릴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사야지. 네. 음.
그래서 어 뭐 수업료 내셨다고 생각을 하시고 일단은 지금 어쩔 수가 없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어 파시고 안 파시고는 뭐 본인 판단이긴 한데, 그 어쨌든 고점에 물린 거에 왜 물렸는지를 보시고, 그렇게 되면은 결국 가가지고 회사의 펀더멘탈이나 근간을 본 거냐 아니면 내가 시세만 보고 매매를 한 거냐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잖아요.
네. 음. 네. 음. 네.
저는 아직까지는 어 방향성은 그대로 유효하기 때문에 여전히 기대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개인적으로는 뭐 좀 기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작년 시월 말 한미 정상회담 하기 직전에 조선주 느낌하고 좀 저는 비슷하다고 보거든요. 조선주 같은 경우는 한 두 달 정도 쉬었어요. 두 달 정도 쉬었다가 이제 다시 그 위치까지 올라온 건데 뭐 기간에 뭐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두 달이 될 수도 있고 더 길어질 수도 있고 뭐 짧을 수도 있지만 뭐 그 정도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이제 나온 후에 올라가야 저도 마찬가지로 뭐 지금 증권사들이 제시하고 있는 뭐 팔십만 원, 구십만 원 그 이상도 가능하지 않을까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함-, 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 주 이제 하이닉스 실적 발표인데요. 어, 실적 발표 전후로 대형이 셀까요? 아니면 소부장들이 셀까요? 어떻게 보세요?
저는 요즘 같아가지고 소부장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사실은요.
네. 없으세요? 왜요? 여전히 신고가 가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뭐 신고가 가더라도 결국은 조선주 같은 경우도 어 제가 조선주 위주로만 투자를 했었는데 조선주 본주가 대세 사이클을 타니까 여타 기자재 이런 쪽 주식들보다 수익률은 더 월등히 좋았어요, 사실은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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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어차피 큰 그림으로 큰 사이클을 타고 간다 그러면 저는 아이디엠 업체 지금 여전히 쇼티지고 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계속해가지고 지금 증설 안 하려고 그러고 있고, 안 하려고 하니까 옆 나라 대만까지 와가지고 공장 인수하고 그러고 있잖아요.
음. 네. 음. 그렇죠. 네. 네.
좀 얄미워 죽겠어요. 가만히 보면은 트럼프가 그렇게 한국에다가 막 압박 넣으면서 어?
음.
메모리 공장 지으라고 하는데 지가 짓지 그러면은, 아, 지가라고 하면 이상한가?
네. <laughs> 네.
<laughs> 그 대만에 가가지고 굳이 돈 막 투자해가면서 인수는 하면서 거기 미국에다 지라고 지금 한국에다 압박 넣는 이유가 뭐냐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왜 그런지를 생각해 보면요.
음.
이 삼 사 모두가 증설에는 되게 소극적이에요. 여전히 메모리는.
네. 네.
그 변수가 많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쇼티지 알겠는데, 자, 중국이 따라오면 어떡해.
네.
그것도 큰 변수가 될 수 있고, 두 번째 이 에이아이 사이클이 언제 끝날지 자기들도 몰라요.
음.
확 증설해놨다가 또 갑자기 확 죽어버리면 또 이제 그 부담도 분명히 있는 것 같고, 또 은근히 즐기고 싶어하는 마음도 있어요.
네. 네. 음.
예, 이걸 유지시켜, 왜냐하면 티에스엠씨를 통해서 봤잖아요.
네. 네.
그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티에스엠씨를 통해서 보았다는 게 그렇게 수요가 몰리는데도 증설을 되게 조금씩 조금씩밖에 안 했잖아요.
네.
그러면서 가격 계속 올리고, 그러면서 증익하고, 어떤 그런 그림을 삼사공이 염두에 두고 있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캐파를 늘리되 기존 거를 사가지고 늘리는 거지 신규 투자보다는.
음.
이번에도 올해 지금 삼성전자가 오 퍼센트 증설 안 되잖아요.
음. 네.
연간으로.
네, 네.
그렇게 쇼티지를 했는데 안 한다는 얘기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서 본다 그러면은 뭐 저는 예, 이쪽은 사실은 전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디로 튈지 잘 모르겠어요.
음.
예.
지금 상황에서는 잘 모르면 사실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 사는 게 저도 좀 가성비 좋은 투자인 것 같아요. 소부장들은 지금 보면 뭐 예를 들어서 테크윈 같은 경우는 지금 신저가를 가고 있는 상황인데 어떤 종목은 또 뭐 피에스케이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뭐 신고가 근처에 있고 그 소부장들마다 되게 좀 약간 극과 극으로 많이 갈리는 구간이라 잘 선택하면 수익률은 좋긴 하겠지만 또 좀 삐끗하면 또 하락으로 전환을 해버릴 수도 있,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냥 이 고민할 거보다는 그냥 대형 아이디엠 사는 게 낫지 않나.
그게 multiple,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특히나 이제 레거시 쪽에 multiple 조정이 실제로 미국에서 나오면 마이크론만 이십 배 주겠어요?
저도 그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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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더군다나 지금 시장에.
저는 그거 제가 multiple 조정 가능성을 계속 봐야 된다고 했던 게 그거거든요.
네. 네.
그러면 사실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오히려 소부장보다 수익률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 조정 가능성 나올 수도 있다고 보는 게 이게 올해 끝날까?
음. 음.
레거시가?
음.
내년에 끝날까?
네.
아닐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갑자기 누가 마음 확 변해가지고 그냥 확 할까?
네. 음.
그러기엔 또 에이치비엠 싸움 이것도 감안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낸드 쪽 지금 계속 얘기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네. 네.
근데 심지어 지금 삼성 하이닉스는 또 낸드를 줄인대요.
네.
가격 올리겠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럼 저는 제가 볼 때는 이거 레거시 쪽 진짜 재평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쪽에 대해서는 제가 조정을 받을 때 심하게 받을까? 저는 심하게 안 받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거꾸로, 거꾸로 지금 보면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뭐 이런 쪽은 주식 파는 게 위험할 수도 있지 않나?
음.
약간 그런 생각도 좀 있어요. 예.
네네네. 아, 그러시군요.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주식 파는 게 더 위험하다. 지금 사실 미국에서도 주식시장 또는 에이아이 관련 주식을 안 갖고 있는 게 더 리스크다. 그런 이제 미국 현지 애널리스트들의 코멘트들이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도 많이 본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바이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일단은 어, 알테오젠 로열티 이슈가 좀 부각이 되면서 어쨌든 알테오젠이 주가가 바이오 섹터들을 다 끌어내렸습니다. 다행히도 오늘 이제 큰 반등이 나왔고요. 종목별로는 뭐 추세를 돌린 종목들도 나왔어요. 제약바이오 전략을 이제 어떻게 가져가야 될까요? 이제 코스닥 부양책 나오면 당연히 일정 부분 바이오로도 좀 쏠릴 텐데.
이게 수급이 완전히 빠진 느낌이었는데 갑자기 오늘 심하게 확 돌아가지고 사실은 좀 고민이 되는데 그래도 어쨌든 바이오를 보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오늘 올랐기 때문에 하는 소리가 아니라 저는 계속 어닝 시즌 끝 무렵에서부터는 분명히 코스닥 봐야 되고 그게 주는 무조건 바이오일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일주일 빨리 시작하는 바람에 사실 오늘은 아, 약간 좀 한숨 쉬면서 쳐다본 게 더 많았는데, 예, 여전히 전 바이오 쪽은 어, 기대할 수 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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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올해 그 기대하시되 약간 좀 찐 바이오라고 얘기하잖아요.
음. 네.
뭐 하여튼 그런 걸 좀 구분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
음. 네.
그리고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어, 거래소에 있는 삼바 같은 경우는 이제 증설 이슈 이런 것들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에 실적 나오면서 부러졌잖아요.
네.
실적이 뭐 좋다라고 하면서 목표가 올렸는데 제가 볼 때는 어닝 쇼크였는데 어쨌든 그것도 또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어쨌든 올해 어, 생물보안법 이슈, 그러면서 증설 이슈 나오게 되고, 그러면 이제 그런 쪽에서 실적은 기대할 수 있는 게 있을 거고, 코스닥 쪽에서는 이제 플랫폼 기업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진짜 기술을 가지고 글로벌 빅팜하고 협업이 진행이 되고 구체화되는 회사들 위주로 어, 포트 전략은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예.
네. 그렇군요. 일단은 뭐 알테오젠의 이번 주 좀 힘들었습니다. 아, 바이오 보유자분들 힘들었는데 다행히 오늘 전체적으로 돌아서면서 바이오 좀 이제 투심이 살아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이제 뭐 언제인지는 예상하기 어렵지만 어떠한 기업이 라이센스 아웃만 하나 나와준다라고 하면 또 투자 심리는 확 바뀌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코스닥 부양책 언급 이후로 섹터 순환매, 어, 섹터 안에서도 순환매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 증시 대응 전략은 어떻게 짜가는 게 좋을까요? 지금 여전히 일단 지금까지 일월 달에 주도주들, 그러니까 뭐 로봇, 방산, 우주, 반도체, 그다음에 이차전지 뭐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어, 아니면 좀 소외되어 있는, 최근에는 사실 화장품도 좀 올라오긴 했잖아요. 그래서, 어, 좀 그동안 언더독의 반란을 좀 봐야 될지 어떤 쪽에 전략을 짜는 게 더 좋다라고 보십니까?
음, 저는 철강 감산 이슈 나오니까, 철강 감산 이슈가 나오면서 좀 올랐던 것 같고, 근데 이제 그게 철강만 가지고 움직이는 게 아니고 하나는 리튬이 붙어 있고, 또 PBR 뭐 일 배 미만 기업들 뭐 주가 관련해서 또 법안 만든다고 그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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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그런 것들의 주 타깃이 될 가능성이 있는 것들은 지주회사나 또 철강이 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뭐 그런 쪽도 이제 관심은 좀 가져보실 만한데, 철강이라고 하면 저는 그냥 단적으로 우리가 잘 알만한 철강회사만 보시라. 또 너무 작은 회사, 유통 관련된 철강회사 이런 거보다는 예, 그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저는 사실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반도체하고 자동차는 그냥 방향을 보고 어, 갈 거기 때문에 그건 큰 변동을 주고 싶지는 않고 그냥 뭐 조정을 받더라도 견뎌볼 생각이고 현재로서는.
음. 아, 네. 음. 네. 네. 음. 음. 네네네.
어, 그 다음에 바이오 비중을 이제 늘릴 생각 다시, 예, 그 정도 가지고 있고요.
네. 네.
어, 조방원, 제가 작년까지는 조선방산원전 부르다 조방원이라고 하는데 그거 하나로 묶어서 얘기를 하니까 어, 조방원 같은 경우는 그냥 포트 유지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요.
네. 네. 음.